안녕하세요. 리뷰하는 남자입니다. 요즘 이것저것 많이 보게 되는데 예전에 자주 보던 좋은 글들이 자꾸 눈에 들어오네요. 글을 읽다보면 예전에는 잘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. 그런 좋은 글귀들을 좀 더 공유하고 싶습니다. 오늘도 새로 느낀 점이 많았던 글을 올려드립니다. 제목, 생각을 내려놓으면 보이는 세상. 우리의 시각은 어떤 존재에 대해서든 일 퍼센트밖에 보지를 못합니다. 하지만 정작 진실과 본질은 구십구 퍼센트의 보이지 않는 세상에 존재합니다. 인간의 눈은 그 일 퍼센트를 보면서 자기가 모든 걸 알고 있다고 믿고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생각들과 계획들에 상당히 만족해 하기도 하고 때론 좌절하기도 하면서 살고 있죠.
Поїхали.
제가 정화를 시작하면서 내면에 눈을 뜬 후 내 어깨를 누르고 있는 생각이란 짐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. 주위를 둘러보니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무거운 짐들을 하나씩 메고 다니더군요. 더욱 놀란 건 이 무거운 짐들이 사실 우리를 위해 해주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였습니다. 실제 우리의 인생, 우리 눈에 전부라고 보이는 이 물질 세상을 돌리는 것은 숨겨진 구십구 퍼센트의 세상에 다 있었습니다. 내면의 영감, 업, 기억, 그런 것들이 뿜어내는 보이지 않는 기운들이 세상을 다 움직이고 있었습니다. 누군가를 만났을 때 전 상대에게 이런 말을 먼저 하곤 합니다. 우선 그 짐 생각부터 내려놓고 얘기를 시작하죠. 천사들이 들려주는 이야기.